문제랑 똑같아. 자, 지금 여기 에이비 길이랑 에이씨 길이 먼저 구한 다음에 M 대 N은 M 대 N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되겠죠. 자, 그래서 X좌표끼리 빼는 거야. 마삼의 제곱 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Y좌표끼리 빼는 거야. 여기서 여기 빼. 그럼 사의 제곱, 그럼 십육이죠. 그래서 둘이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루트 이십오. 그래서 얘가 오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이씨, X좌표끼리 빼고 마이너스 팔이니까 제곱하면 육십사, Y좌표끼리 빼면 육의 제곱이니까 삼십육, 더해주면은 백, 루트 백, 루트 백은 십이죠. 자, 따라서 지금 문제가 뭐냐? 여기 길이가 오고 여기 길이가 십, 십이라는 거죠. 밑에 여기 잘못 썼네. 여기 오 대 십이죠, 여기가. 자, 그래서 일 대 이가 되는 거죠. 얘가 일 대 길이의 비율이 일 대 이니까 밑에도 일 대 이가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밑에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찾아주면 답이 되는 거예요. 이 밑에가 뭐야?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찾자는 거죠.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내분점 공식 이용해서 일 넣고 이 넣고 M, 엑스 투, N, 엑스 원 해가지고 육 더하기 어, 이기 때문에 팔, 삼분의 팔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엠 와이 투 마사, 엔 와이 원 해서 마사. 그래서 마팔, 삼분의 마팔이 되겠죠. 그래서 요 D점의 좌표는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됩니다.